예, 안녕하세요. 진안당 임이택입니다. 아, 글쎄요. 참 먼 얘기인데요. 어, 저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어, 아버지 손을 잡고 뒷산에 오르락 내리락 했던 그 추억이 벌써 그 아련한데, 어, 그 아버지 손을 잡고 산속에서 이름 모를 그 약초라고 하는 것을 그, 그동안 봐왔고, 또 쭉 살면서 자연스럽게 체득한 세월이 벌써 우리 제, 제가 약초와 밀접한 관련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인삼이 그 홍삼의 그 원료라는 것은 그 다 아실 겁니다. 그렇다면 그 인삼이 어, 어떻게 어떤 환경에서 자라야 좋은 원료가 될 것인가라는 걸 고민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우리나라의 다양한 그 여러 그 토질과 환경을 그 비교를 해보니 어, 진안이라는 곳에 그 해발 오백 미터 이상 고원 지역이고 또 산과 아주 가까이 있는 그런 환경적 요소가 많아요. 그래서 그 지역에서 생산된, 어, 인삼이, 어, 사포닌 함량과 또 향이 굉장히 깊습니다. 어, 향이 깊다 보니까 조직 밀도가 또 단단하고, 그래서 진안 원료는, 진안 홍삼은 좋은 원료가 된다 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결론부터 말하면 즐거움이죠. 어, 그 즐거움이 없다라면 약초를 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, 제 주변 분들 또 지인들한테 그러한 잡초, 모르면 잡초, 알면은 약초가 된다는 내용을 좀 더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. 그게 얼마나 큰 기쁨일까요? 아시는 분들은 느낄 겁니다.